오늘 날짜가 5월 12일인데 ITIG를 산지가 지금 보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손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지금 유진 로봇을 보고 있는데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ITIG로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이제 남은 돈이 이거밖에 없어요. 800만원. 목표가 1300만원. 예, 400만원이네요. 거의 50%를 먹여주셔야 되네요. 말도 안 되죠.
다음으로 알아볼 종목은요, 유진 로봇입니다. 이 유진 로봇의 사외이사가 이재명 후보의 대선 캠프에 합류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어요.
물론 뭐 내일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
19.96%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.
대선 관련해서 많이 올라온 유진 로봇도 짚어주셨고요.
그냥 많이도 아니고, 아, 본전만 와도 난 진짜. 잠깐, 씨발, 나한테 돈 벌어주는 사람이 나라님이고 예수야. 알겠어?
돈이 행복의 전부야? 아니죠. 아니죠. 근데 돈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
근데 버는 거는 내가 노력을 할 수가 있는데 잃지 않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잃지 않는 게 뭐예요?
잃지 않고 꾸준한 수익률을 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금융에 관련된 많은 산식들이 여기서 출발합니다. 마이너스를 안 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고, 꾸준한 수익률이라는 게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건지 알고 있기 때문에 잘 통해요.